아이고, 설화가 누워버렸네. 아이고, 설화가 누워버렸네. 아이고, 설화가 누워버렸네. 십사 일차 아침. 얘네들도 아침밥 먹고 있습니다. 경쟁입니다, 아주 그냥. 저 꼭지를 뜯어버릴 것 같아요. 저게 잡아 당겨버리니까. 아, 우리 심바는 또 저 앞다리 밑에 저렇게 옆으로 누워서 밥을 먹네. 아, 얘가 다시 이쪽으로 올라왔다. 저 젖꼭지를 진짜 뜯어버릴 것 같아요. 팍, 팍, 이렇게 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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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. 야, 설화 얼마나 힘들까. 오늘 아침에 <clears throat> 밥을 두, 두 바가지? 작은 바가지로 두 바가지나 먹었는데, 아유, 설화 힘들어 하는 거 좀 봐. 이놈의 새끼들 아주. 쟤는 엄마랑 놀자고, 우리 문열이는 엄마랑 놀자 그러나? 제가 제일 작아요. <clears throat> 제일 처음에 태어난 놈. 황구. 점점 이제 누렇게 하얗게 변하죠. 아, 우리 심바. 와, 젖꼭지 뜯어지겠다, 이놈아. 어? 젖꼭지 뜯어지겠어. 아이고, 설화가 누워버렸네. 줄을 좀 치워줘야 되겠네. 줄 좀 닦아줘야 되겠다. 찾았다. 젖꼭지 찾았어. 응. 젖꼭지가 모자라나? 왜 쟤 못 먹고 있지? 심바야, 좀 동생 좀 줘. 그렇지, 밑으로 들어갔다. 야, 들어갔어. 아이고, 그렇지. 와, 힘세다 얘들. <laughs> 뒤집어졌어. 얘 뒤집어졌어. 뒤집어져서 먹네.
야, 임마. 야, 똑바로 좀 먹어. 밥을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. 야, 진짜 꽉 차는구나. 나도 아침밥 먹어야 되는데. 설아야. 아유, 설아 힘들어. 부르지도 말아야 돼. 갔다 올게. 심바. 갔다 올게. 잘 자는구만. 비는 오고 참 잘 오지? 우리 설아는 장어 미역국을 먹고. 설아야 자, 너도. 오늘 십사 일차. 아휴, 우리 심바 위에 우리 이게 황구가 딱 걸쳐서 또 누워있네. 심바야, 이따 보자.